아, 됐어. 아, 몰라, 몰라. 아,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김영승입니다. 제가 오늘 또행사장에 왔는데, 어, 오늘 이제 부패방지위원회 쪽 사람들이 와가지고, 어, 이 행사를 제가 이제 준비를 했고, 오늘 이제 하는 과정에서, 어, 베트남에 또 우리 또 아시죠? 어쁜 우리 저 아가씨들, 본가이들, 어, 오늘 도움이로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가씨들을 하고, 어, 또 내가 못하는 베트남 말이지만, 앞에 호남이 믿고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시끄러워 조용엠엠엠엠 감사합니다 오예 왔습니다 엠엠엠예 아주 그냥 뭐 상당히 이쁘고 뭐저내 타입은 아닌가 아무튼 예 아무튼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? 던지 너의 너의 시아님 엠던엠엠엠냥 양? <laughs> 양? u 양어양어 u n g come y o u 1 1살 o u n g uh, 좋습니다. o y I'm a small a n 어라, e r So sooner, 어... 야 라, 이 m 야 l l 라 n 라이 민, 주중 민중? 예. 민중? 어, 네, 중부 지방 아시네요. 네, 중부 지방에는 그, 단항 이쪽 근처인 것 같은데, 단항보다 음, 그, 단항 아래쪽? 음, 예, 단항 밑에 그러면 부잉뭐 이쪽하고 그건처 가고. 아무튼 제가 뭐다 아는 건아니니까 여러분. 예, 네, 뭐 시끄럽고. 예, 네, 어, 어, 탐포치면날 얼마나 사는지 물어봐. 지민 u l a 버 a n g 년네 s 년 m 지금 a m c h i g u 고 Model Margo, Bohana, Lambia, Cat, l a m b i 국에 a m b i a l a 어요 여러분, 대학생이랍니다. 고맙구요. Okay. They... 아, 유튜브. 유튜브. 아, 유 유튜브. 아, 코리안 유튜브. 금사 음. 금상, 감사 떡갈라, 떡갈라. 코리안 p e 한국 p e o 리안 예. 감사합니다. 튼 여기 다 했구요. 예. 아, 통역, 예네 아, 통역 왔다. 만세. 만세. 유튜브 방송하시는 네. 거야. 예. 네, 네. 원래 이제 전에 이제 탈레 한국에 탈레타 하셨던 분이시고, 네. 이제 베트남 이것저것 이제 소개하시면서 오늘 행사 소개하시면서 네. 또 베트남에 이제 분 아가씨들 이렇게 행사장에 있는 분들 이제 이런 친구들 이름과 그냥 이런 것들을 또 물어보는. 아, 클릭해, 맛있어요. 유튜브 아, 대여섯. 내용은뭐그렇게 예를 들어서 야 씨가 씨가 오침에 있다. 이런 거지. 뭐거 없고. 네, 그거예요. 냥 네, 그냥 얘기하는 거야, 얘기하는 거. 어, 인터뷰 중. 어 롯데 롯데 뭐 그럼 네. 네 알겠습니다 네, 저, 여기, 여기 좀 봐봐요 자기가 이쁘게 어, 이렇게 물어봐줘요 어, 한국사람들 행사에 참가 많이 해보셨나 물어봐요